거기서 잘라고 거기 앉았어. 안 되겠어? 애들이 또 난리야. 블루는 이 밤에 또 놀젠다. 블루야, 밤이야. 자야 돼. 응, 코 자. 짱아 또 엄마 다리 사이로 들어왔어? 블루, 자야 돼. 아빠, 야, 귀찮게 하지 말고 자야 돼. 덕구가 하지 말래. 하지 말래. 응. 그만. 코 자자. 블루 일로 와. 블루는 일로 와. 코 자야 돼. 어, 옳지. 오구 귀찮게 했어. 우리 오구 귀찮게 했어. 응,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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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 옳지. 짱아 어디서 잘 거야? 짱아 쿠션으로 와. 일로 와. 짱아 일로 와. 오구가 또, 아니, 덕구가 들어가네. 짱아 일로 와. 여기 앉아. 덕구가 못 들어가게 하네. 짱아 여기 앉아. 짱아 여기 앉아. 들어가. 옳지. 짱아 거기 앉아. 짱아야 코 자고 내일 봐. 빠빠이. 오구 빠빠이. 덕구, 덕구 누워. 옳지, 누워. 옳지, 옳지, 옳지. 누웠어, 누웠어. 응? 배 깔고 누웠어. 우리 애기 잘 자요. 덕구 잘 자. 아이고 이뻐.